This 아름다운 galaxy be alright.
사월 시일 아이브가 첫 정규 앨범을 발매했죠. 발매와 동시에 멜론 차트에서 선공개곡인 Kitsch는 일 위, 타이틀곡인 I AM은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미 ELEVEN, LOVE DIVE, 그리고 After LIKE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을 휘어잡았던 아이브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브의 음악을 단순한 소녀의 사랑 얘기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브 음악에 숨겨진 메시지가 무엇인지, 또 아이브의 음악을 어떤 식으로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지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노래의 숨겨진 의미를 이해하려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나르키소스의 이야기부터 알아야 해요. 다들 아시다시피 아이브의 컨셉은 나르시시즘이죠. 이 나르시시즘의 기원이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나르키소스예요. 스토리를 짧게 요약하자면 나르키소스는 한 요정의 고백을 거절해서 복수를 당합니다. 나르키소스가 사랑에 빠진다면 평생 그것을 갖지 못하도록 말이죠. 그래서 나르키소스는 큐피드의 화살에 맞게 되고 연못에 비친 자기 자신과 사랑에 빠집니다. 결국 나르키소스는 물에 비친 자신을 향해 몸을 던지고 죽음을 맞이하죠. 나르키소스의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노래를 다시 들어보시면 단순한 소녀의 사랑 얘기로는 들리지 않으실 거예요.
사이가 많이 들여다보다.
어떠신가요? 물에 비친 자신을 사랑하는 나르키소스의 모습을 담은 것 같지 않나요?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또 큐피드가 화살을 쏘는 듯한 안무 뒤에 이어서 긴 꿈을 꾸게 한다는 가사가 이어지죠. 마치 나르키소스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된 순간처럼요. 물론 대중들을 향해 큐피드의 화살을 날린다는 의미도 있겠지만요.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제목이 뜬금없이 eleven인 이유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십일이라는 숫자는 거울에 비춰도 형태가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마치 거울에 비친 나, 연못에 비친 나르키소스를 연상시키기 위해서 eleven이라는 제목을 정하지 않았나 싶어요. 나르키소스를 연상시키는 세계관은 LOVE DIVE 그리고 After LIKE에서도 이어집니다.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을 보는 안무, 그리고 가사에 대놓고 나오는 narcissistic, 숨참고 LOVE DIVE는 연못에 비친 자기 자신을 향해 뛰어드는 나르키소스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또 LOVE DIVE라는 제목은 말 그대로 Love Dive일 수도 있겠지만 띄어쓰기 하나만 바꾸면 Loved 아이브가 되죠. 사랑받는 아이브로 뜻이 바뀝니다. 어때요? 점점 제 뇌피셜이 아니라 진짜 나르키소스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럼 After LIKE로 넘어가 볼게요.
You and I is more than one. 여기 너와 내 space 아무도 막지 못해. 나를 보면 눈 깜빡할 시간조차도 아까울 걸.
눈 깜빡할 시간조차도 아까워서 연못에 비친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목숨마저 잃은 나르키소스. 연못에 비친 자신과 나르키소스는 like를 훨씬 뛰어넘는 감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사랑이라는 감정을 나르키소스의 세계관에서 설명하던 아이브였지만 Kitsch로 넘어오면서 변화가 생깁니다. 일단 뮤비 시작부터 큐피드를 연상시키는 날개를 불태우면서 시작해요. 이게 무슨 의미냐?
내 앞에 있는 널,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되거든.
이전까지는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너가 필요했어요. 너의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을 사랑했죠. 큐피드가 쏜 화살에 맞아버렸으니까요. 하지만 큐피드의 날개를 불태우면서 아이브는 매개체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오오티디 하나까지 완전 우리답.
뮤비에 등장하는 이 장면은 아이브의 변화를 한 문장에 담고 있어요. 이상한 내 모습조차도 나이기 때문에 자신을 사랑한다는 거죠. 이러한 변화는 Kitsch라는 곡의 제목과도 연결되는데요. 키치의 사전적 의미는 인기는 있지만 질 낮은 예술품입니다. 저는 사실상 대부분의 아이돌이 듣는 비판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고급 문화의 대척점에 위치한 대중적인 예술을 비꼬는 의미로 사용되는 키치를 트랙명으로 선정한 이유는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음 두 가지 이유인 것 같아요. 첫째, 여전히 아이돌 음악은 음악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보수적인 시각에 대한 아이브의 대답. 둘째, 누가 뭐라 하건 간에 우리는 우리 길을 가겠다 라는 일종의 선언인 것이죠. 노래를 들어보면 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My favorite things 그런 것들은 좀 점수를 매기지 마. 우리만의 자유로운 kiss kiss 우리 우리만.
또 뮤비 속에서 아이브 멤버들이 입고 있는 점퍼 뒤에 새겨진 이 문구, 영화 몽상가들의 대사인데요.
Books, not guns. Culture, not violence.
프랑스의 육팔혁명 당시 혼란스러운 시대 상황 속에서 청년들이 품었던 기성세대와 엘리트주의에 대한 저항정신을 보여주는 문구입니다. 이 문구가 적힌 점퍼를 입고 있는 건 아이브가 세상의 시선과 기준에 구애받지 않고 나답게 내 식대로 살겠다 라는 의지를 드러낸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태도는 아이브 아이브의 일 번 트랙 Blue Blood로 이어지죠.
잊지마, 나는 다 가져야 돼. 웃지마, 긴장해 더.
Blue Blood의 사전적 의미는 명문 출신, 고귀한 가계의 피, 귀족의 가문입니다. 곡의 내용, 앨범의 주제와 연결되면서 나는 특별한 존재이기에 귀족처럼 모든 것을 누리며 살 것이다 라는 자신감, 자기애로 이어지죠. 이렇게 자신감 있는 태도는 이번 트랙 I Am에서 정점을 찍습니다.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그런데 갑자기 십 대 소녀의 사랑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Baby, 난 이 다음이 다음이 궁금해.
걸그룹이 사랑 얘기를 하는 게 이상한 건 아니지만 이번 앨범의 주제인 자기애, 자신감과는 어울리지 않는 좀 뜬금없는 이야기 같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이 부분이 이번 앨범의 정수입니다. 굉장히 철학적이거든요. 나하고 나의 내면, 이 둘은 똑같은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둘을 구분지어서 제삼자처럼 표현합니다. 나의 내면, 나의 자아, 나는 뭘 좋아할까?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아성찰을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분명 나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내면이 제삼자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마치 나루토가 몸속에 갇혀있던 구미호를 처음 마주친 순간처럼요. 바로 이런 점에서 앨범의 주제와 동떨어지는 사랑 얘기가 왜 나왔을까 생각해보면 너를 만난 순간은 곧 나의 내면을 만난 순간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내 손 이단 그 순간 why 우주 어디까지 가볼까?
이런 점에서 봤을 때 히로인도 생각해볼 만한 여지가 많은 트랙이에요.
Heroine 이 세상 속에 heroine.
질타를 던지는 대상들을 영웅의 앞길을 가로막는 빌런으로 규정함과 동시에 자기 자신을 히로인으로 지칭하면서 자신감을 드러내는 트랙인데요. 자기애를 히로인이라는 가상의 캐릭터를 설정해 표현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아이브 자신들의 이야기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명실상부 이제는 대세가 된 아이브이기에 그들을 싫어하는 헤이터도 생겼을 테니까요. 만약 아이브의 이야기가 맞다면 정말 박수를 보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려면 자기 자신에 대한 혐오와 의문이 선행되어야 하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을 이해하게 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볼 수 있게 되니까요. 이러한 과정을 십 대라는 어린 나이에 거쳤다는 건 그만큼 그들이 상처를 많이 받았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그러니 박수를 보내 마땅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아이브 아이브 앨범 제목의 의미를 해석해볼게요. 우리가 가진 것들을 모두 당당히 보여드리겠다 라는 포부를 담고 있는 I have의 축약형이라고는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브는 데뷔 이후 일관되게 자신감 있는 태도를 음악에서 보여줬죠. 그렇다면 아이브 이퀄 자신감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런 점에서 첫 번째로 나는 자신감 있다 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브이이만 따로 읽으면 B라고 발음되잖아요. 그래서 I be 아이브로 해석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아이브 멤버들이 자신들이 불렀던 노래의 내용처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겠다 라는 의미에서요. 이번 앨범 작사 명단에 아이브 멤버들이 어느 정도 있는 걸 보면 그렇게 뇌피셜은 아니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준비한 아이브의 음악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앨범을 듣고 나서 아이브를 더 이상 단순한 걸그룹으로 볼 수 없게 됐어요. 이렇게 깊이 있는 메시지를 던지는 걸그룹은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알고 들으면 더 재밌어지는 음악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